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봅니다. 자, 오늘 7월 29일 장 끝났고요. 그리고 오늘 1.8% 내렸습니다. 18,000원대까지 내렸는데 안타깝네요. 자, 근데 보유하신 분들, 지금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굳이 지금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지배구조 개편하는 그런 부분을 금감원에서 빠꾸를 놨죠. 다시 만들어 와라, 이렇게 보냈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별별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근데 제가 그냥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원전은요, 대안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안이 없는 구간에 맞춰서, 그쵸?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매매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원래부터 말도 많고 탈도 많고요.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두산그룹이 원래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은 인정하고 보자. 그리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싸게 사야 될까요? 비싸게 사야 될까요? 당연히 비싸게 사야 됩니다. 주식은 원래부터 비싸게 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말씀 드릴게요. 시가총액, 오늘 종가 기준에서 시가총액이 11조 8천억입니다. 계산하기 쉽게 그냥 10조라고 칠게요. 자, 그럼 여기서 실적을 보면 어떻습니까? 3천억, 그리고 1분기에 3,500억 더하면 올해 실적이 7천억 정도가 나왔죠. 여기서 곱하기 2를 하면 1.4조 정도 됩니다. 이런 부분을, 그쵸? 예상치, 24년도 실적 예상치 달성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밥캣의 실적이 딱 빠진다고 쳐볼게요. 어쨌든 우리는 밥캣을 떼낸다고 생각하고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보자고요. 그랬을 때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은 어떻게 될까요? 낮아집니다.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이 낮아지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자, 지금 새롭게 두산그룹에서 어떻게 발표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 나와봐야 알겠죠. 근데 두산 밥캣을 떼어냈을 때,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의 주식을 두산에너빌리티에서 받잖아요. 여기서 비율 조정을 해서 나오겠죠. 우리가 딱 여기까지만 판단을 하고 있자고요. 비율 조정을 해서 나올 겁니다. 원래 비율 조정을 했을 때, 그쵸? 비율 조정하기 전이죠. 하기 전에 나온 비율이 1대 0.65예요. 그쵸? 사실상 이 비율은 말도 안 되죠. 자, 밥캣은 돈을 벌고 있고, 그쵸? 이게 만약에 주식시장에서 거래하는 차원이라면 미래가치에 대한 부분을 적용시켜야겠지만, 여기서 그냥 환가 방식으로 준다면 1대1도 안 되죠. 이거를 뒤집어도 안 돼요. 아니, 두산 로보틱스는 성장기업이니까 0.5를 쳐주고 1을 쳐주는 게 두산 로보틱스라고 본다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두산 로보틱스는 돈을 못 벌고 있는데 환가 방식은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게 주식 시장에서는 다르다는 거예요. 성장이라는 건 미래 가치입니다. 주식 시장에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건 미래 가치예요. 그러면 실적 기준에서 본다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지금 좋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실제로 어떤 식으로 그 전환이 될지 모르겠지만 밥캣을 떼어낸다고 쳤을 때 실적은 이만큼 안 나옵니다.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여기서 뭘 한다 그랬나요? 감자한다 그랬죠. 한 30% 정도 감자한다 그랬습니다. 호재예요. 이건 나쁜 게 아니라 밥캣 떼내니까 여기서 감자하고 물량 부담 줄이고, 그리고 실적은 떨어질 테니까 그 실적에 대한 부담도 줄이고, 근데 실적은 떨어지는 게 좋은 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잖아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기 좋은 겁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원전 관련된 수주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게 실적으로 반영되려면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근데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보면 모두 비싼 종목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싼 주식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비싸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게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8천억, 1조 1천억, 1조 4천억, 1조 3천억 이렇게 됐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시가총액 12조 잡고 PER 10배 수준이에요. 이런 뭐예요? 저평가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래가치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안 이루어진 건데 이걸 우리가 바꿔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가격이 먼저 반영했을 때 이런 상황이 나온다는 겁니다. 제 실적 기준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렸었던 거고, 밥캣을 떼낸다고 했을 때 감자를 같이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전혀 고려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할 때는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하는 게 맞고, 그 가격 기준에서 봤을 때 실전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가능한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STX 중공업 보겠습니다. 오늘 2% 정도 상승해서 끝났는데 지난 금요일 그리고 지난주 월요일 정도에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7월 23일, 7월 26일 이렇게 매매가 진행됐고, 그 전에는 제가 4월, 5월부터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왔고 36%, 14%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이 상황을 볼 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뭘까요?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하는구나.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말씀드릴 때 뭐라 그랬나요? 올라가는 부분 확인하고 하자 그랬죠. 가격을 보자 그랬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내려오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도를 했을 때 4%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높게 수익을 보는 경우가 있고 낮게 수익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 다 높게 매수를 한다. 싸게 사지 않는다는 데 집중을 하셔야 되고 이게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타점, 그쵸? 실시간 시세를 보고 타점에 대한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태성 딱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50% 정도의 수익 구간, 그리고 반등 확인하고 나서 매수 오늘 5% 상승, 이 정도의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서는 실시간 시세를 판단하고 더 빠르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제가 영상으로도 언제 매수해야 된다 뭐 이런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남기는데 이런 부분보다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를 제가 주말 라이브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주말 라이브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가격에 대한 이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가격 기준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판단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